안녕하세요. 단지TV 수아맘입니다. 평소 수아와 놀이를 할 땐 수아가 자발적으로 주제든 재료든 선택하도록 하고 있어요. 놀이 시간은 아이가 주인공이기에 스스로 그 시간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는 편이지만 가끔은 아이의 경험의 확장을 위해 제가 이번처럼 놀이를 준비하고 아이에게 함께 하겠는지 물어보고 진행을 하기도 한답니다. 오늘 수아와 함께할 활동은 무지개 마음이라고 이름을 붙여보았고요. 제가 센터에서 만나는 친구들과도 종종 함께하는 활동이에요. 아이들과 미술놀이, 미술치료를 하며 색이 주는 느낌은 정서, 감정과 연관이 깊기 때문에 꼭 그렇지만은 않지만 감정을 다루기에는 색을 사용하는 것이 아이들에게 더 편안하게 다가가기도 한답니다. 물론 선이나 형태로도 감정을 충분히 다룰 수는 있지만 어린 아이들에게는 그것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더 자유롭게 감정을 탐색하기 위해 색을 표현하는 재료 중에 크레파스, 색연필, 사인펜 등보다 통제감이 적은 물감을 사용해 보기로 했어요. 아이들이 자라나는 과정에서 다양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 그것이 어떠한 감정이든 스스로 안전하고 즐겁게 수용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미술이라는 매체를 통해 함께 놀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수아가 수아의 마음을 여기다가 콸콸콸 부어줘. 하얀 마음, 예쁜 마음. 오, 잘 보고 부어야지. 콸콸콸콸. 힘들면 일어나서 해도 돼. 쭉쭉쭉쭉 콸콸콸콸.
조심스럽게 콩고.
조심스럽게 꾹꾹꾹꾹. 콸콸콸콸. 우와, 우유 색깔 정말 예쁘지?
콜콜.
하얗고.
근데 조금 유통기한이 지난 색이네.
콸콸콸콸콸콸. <laughs> 유통기한이 지난 색은 어떤 색이야?
탄색이야.
탄색? 우유를 더 가지고 올게.
색 다 들어있잖아.
짜잔! 우와, 4개나 더 가지고 왔어. 우리 집에 유통기한 지난 우유가 이렇게 많다니. 오늘 다 써버릴까?
으아! 그래.
좋았어.
수아야, 우리 이렇게 커다란 통에다가 우유를 많이 많이 부어줬잖아.
네. 응. 네.
이 우유는 수아의 마음이야. <laughs> 그런데 수아는 지금 어떤 기분이 들어?
행복한.
행복해?
응.
진짜? 그러면 수아를 행복을 색깔로 표현하면 어떤 색일까? 그걸 섞어줄 거야?
핑크. 응, 핑크.
아, 핑크.
응.
좋았어. 그러면 핑크색은 여기다가 만들어 보자.
뚜두두.
그런데 왜 행복이 빨간색이랑 흰색을 섞어서 만들고 싶었어?
핑크로 하트 사랑 같아서.
아, 수아한테 행복은 사랑이야? 그렇구나. 와, 다시 한번 섞어볼까?
사랑 핑크도 되겠다.
신나게 섞어보자. 춤추면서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엄마 빠르지? 손 빠르지? 어때? 오, 수아도 한번 해볼래?
오, 조금 분홍색 되고 있다.
진짜? 쿵쿵쿵쿵쿵쿵쿵쿵 노래를 합시다.
엄마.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노래를 합시다.
다 마마마마마마마
마마마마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는 행복을 만들고 있어요.
마마. 당당.
얘는 행복. 수아의 행복은 핑크색. 그러면 그거는 무슨 감정일까? 어떤 마음일 것 같아? 주황색, 수아가 지금 들고 있는 거.
아픈 느낌.
아픈 느낌? 왜?
다친 것 같은 느낌.
다친 것 같아? 주황색은? 그렇구나. 그럼 주황은 아픔이야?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여기 있는 색깔들도 다 수아가 마음의 색깔로 정해주는 거야.
네. 이건 보라색인데 뭔가 무서운 느낌 같아요.
무서운 느낌? 아, 무서워. 공포야, 공포?
조금 너무 어두운 색깔이에요.
무서우면 어떤 표정을 하지? 무서워. 그럼 아플 때는?
아, 아빠!
아파.
행복할 때는요. 아, 행복해. 좋아. 그러면 이거는 무슨 색일까? 좀 튀어나왔네. <laughs> 이거는 어떤 감정일까?
웃겨.
노란색.
맛있다.
맛있어? 맛있는 거는 맛을 느끼는 건데 그건 감각이잖아.
감각?
맛있는 거는 그래, 수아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럼 맛있는 걸 먹을 때 어떤 기분이 들어?
응. 너무 좋아.
좋아? 아, 이건 좋다. 좋은 감정이야.
응.
좋았어. 그럼 우리가 이렇게 벌써 네 개나 정했어?
응.
이거 파란색을 보면 어떤 기분이 들어?
뭔가 바다 느낌이 들어서 눈물 나는 것 같아.
슬퍼?
응.
슬픔이야?
응.
아, 바다 느낌의 눈물. 수아의 파랑은 슬픔이구나. 그럼 이거는?
이건? 이거 초록색?
어떤 느낌이 들어?
나무.
나무? 수아가 나무를 볼 때는 어떤 기분이야?
너무, 너무 신기해.
신기해. 아, 신기하구나. 그래, 그럼 이건 신기함이라고 할까?
응.
좋았어. 자, 이 빨간색은
응.
어떤 느낌이야? 어떤 기분이 들어? 빨간색을 보면?
배고파.
배고파?
응.
<laughs> 맞아, 식욕을 자극하는 색이긴 하지, 그치?
응.
오, 배고플 때는 기분이 어떨까?
응.
꼬르륵 꼬르륵 할 때 기분이 어때? <laughs> 그건 표정인데? 좋아, 배고플 때 기분은 어떨까? 배고플 때 짜증이나 화가 나 아니면 빨리 맛있는 걸 먹어야지 상상하면서 설레요. 어때?
설레요.
아, 이건 그럼 설레임이구나.
에? 하얀색은?
하얀색도 할 거야? 아니면 또 다른 색을 만들어줘도 돼. 수아가 만들고 싶으면 한 개 더 만들어 볼까?
응.
어떤 기분을 만들고 싶어?
응. 미안해.
미안함? 미안함은 무슨 색이랑 무슨 색을 섞어주고 싶어? 수아가 섞어줘서 미안함을 만들어봐. 여기 있는 색깔들 다 써도 돼.
응.
주황색 아픔이랑 두 손으로 짜줘.
나 하얀색을 조금 많이 할 거야. 너무. 슉슉슉.
아픔과
더
오, 또 주황색이랑 무슨 색을 섞을 거야?
미안함을 하면 이렇게 행복해질까?
미안해 라고 이야기하면 행복해지냐고?
응.
그치, 내가 잘못했을 때 미안해 먼저 사과하고 나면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하얀색에 섞어줄 거야? 주황색에? <laughs> 엄마가 조금 흔들어 줄까? 나왔다.
너무 조금가?
수아가 넣고 싶은 만큼 넣어줘. 하얀색이 조금밖에 없어서 그래.
엄청
오, 안 나온다.
그냥 섞어보자.
좋아.
궁금하잖아.
그래. 분하고 하얀색하고 섞였네. 하얀색은 무슨 기분이 드는데?
아까 정했잖아. 미안함.
이건 미안함은 수아가 만들어주고 있잖아.
아니, 미안함은 응.
아, 이게 미안함이야? 아, 그럼 아픔하고 미안함이랑 섞은 색은 어떤 기분이야, 그거? 수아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거.
괜찮아. 그럼 괜찮아 하는 거네.
아, 그럼 괜찮아 하는 거야? 수아가 말했던 감정 다 기억나? 이게 뭐였지?
사랑.
사랑, 행복함.
수아 하트 입됐다. 좋았어. 이건 뭐였지? 아픔.
수아 밴드입으로 변했다.
밴드입으로 변했어. 이건 뭐였더라?
뭐지?
나무가 생각난다고 했어, 수아.
나무.
그래서 어떤 기분이라고 했더라?
수아 네모나무, 네모나무 됐다. 수아 입이 나무 됐다. <laughs>
이게 뭐였지?
부러워.
무서워, 맞았어.
수아 이거 조금 슬픔, 슬픔, 눈물이 변했다.
이거는 슬픔. 이게 뭐였더라?
응.
기억이 안 나?
네.
노란색 뭐였지?
엄마 아까 정한 거 들었어요?
응, 들었어. 수아가 기억을 못하겠어? 그럼 지금 다시 떠올랐을 때 봤을 때 생각나는 걸 이야기해도 괜찮아. 감정은 마음은 계속 바뀌는 거야.
응. 점점해진다.
지금 뭐가 떠올라? 어떤 기분이 들어? 두 번째로.
고마워.
고마움. 그래, 좋아. 아까랑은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 그럼 초록색 나무는?
너무 너무 신기하잖아.
신기함, 맞아. 신기함이구나. 빨간색은 뭐였지? 수아가 설레임이라고 하지 않았었나?
설레임?
응.
설레임.
배고파서 설레임이라고 했잖아. 뭘 먹지? 이렇게.
그 생각하면 또 생각 표시를 냈잖아.
맞아. 여기에 그러면 여기에 미안함도 있고 수아가 만들어준 색도 있으니까
수아의 이 하얀 우유 마음에다가 <laughs> 수아가 똑똑똑 떨어뜨려줘봐.
태우다 태우. 나는 사랑. 지금 행복해.
수아가 만든 행복함은 마음의 어디에 있어? 이게 커다란 마음 도화지라면 어디에 위치하고 있을까? 어디에 있을까? 거기? 오이? 오쭈? 우와, 수아의 행복한 마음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자. 우리가 천천히 뿌리고 기다리면 얘네가 올라올 거야.
핑크색. 행복함은 많이 행복한 게 좋잖아.
<laughs>
그치?
좋았어.
아픔이다. 아픔을 옆에
아픔은 어디에 있어? 행복함 옆에 있어?
찾아줬다.
다시 나타났어. 오이?
응? 왜 조금밖에 없지?
쏙 숨었다가 다시 떠오르네. 오이? 행복함과 만났어. 아픔이. 그러면 어떻게 돼? 아픔이 어떻게 돼?
행복해진가?
아, 행복해져?
조금 웃음이 멍처럼 조금 미안한 얼굴처럼 비슷해지지 않을까?
그런가? 오, 그럴 수도 있겠다, 진짜. 슬픔하고 괜찮으면 같이 해줄 거야?
응.
좋아, 해줘봐.
그럼 슬픔 먼저 해야지.
그래.
처음부터 울기 시작했거든.
우와, 오, 슬픔이.
우와, 진짜.
오, 진짜 많이 나와. 너무 많이 우는 것 같아.
이럴수가
으아.
다 퍼져나갔다.
행복을 밀어내고 있어, 슬픔이. 어떡하지?
아니야, 조금밖에 안 밀어냈잖아.
그래? 좋아. 이건 뭐야?
괜찮음이 너무 작게 해야지.
슬픔이 이렇게 수아 마음을 가득가득 차지하고 있어.
<laughs>
그럴 땐 어떻게 해야지 안 슬퍼져, 수아는? 수아가 슬플 때 어떻게 하면 안 슬퍼져?
바람 점점 빠져나가.
사랑이 점점 빠져나가고 있어?
그럼 무지개도 변한 거 아니에요?
그런가?
이건 어두움이라도 안 돼요.
슬픔을 더 해줄 거야?
아니, 보라색 콜라라고 안 돼.
<laughs> 무서움?
이럴 수가.
슬픔이 너무 커져서 무서움으로 변했어? 어떡해.
괴물 난 것 같아요. <laughs> 이야,
괴물이 나오고 있어. 쭉쭉. 우와, 우와. 오, 진짜 괴물 같아. 오!
이상해.
조금 약간 얼굴 같기도 하고 무슨 모양 같은데?
여기 위엔 약간 똥 같아.
<laughs> 똥.
<laughs> 크림 같기도 하고 생크림.
진짜 이 무서움 감정이 무섭게 생겼어. 그렇지 않아?
괴물 같아요. 너무 징그러워, 얘.
우와.
<laughs> 얘 너무 징그러워.
우와. 그래?
사람 같은데? 사람.
사람? 우와, 진짜.
사람 진짜.
여기 약간 눈, 코, 입 같아. 여기, 여기, 여기 눈, 코, 입. 그렇지 않아?
진짠데요?
우와, 신기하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하고 있어?
하고 있네.
우와, 그렇구나. 오, 설레임이, 오, 오, 슬픔을 밀어내고 있어.
오, 놀래. 야호!
우와.
야호! 우와, 야호!
오, 신난다.
이제 행복은 거의 다 났나봐.
그럼.
아, 야!
<laughs>
우와, 점점 밀어내고 있어.
밀어내고 있어?
사랑을 찾았을까?
사랑을 찾았어?
응, 여기 하트 있잖아.
진짜? 우와, 진짜. 우와, 진짜 하트 같다.
이렇게 하니까 뭔가 지구 같은 걸?
아, 진짜 지구 같다.
아니면 우리나라 아니야?
우리가 또 아는 우리나라인가?
우리나라?
우리나라 지도 같아?
응.
오.
지도.
<laughs>
아니, 깃발. 우리나라 깃발.
아, 태극기.
태극기.
아, 진짜 빨간색, 파란색이 이렇게 있으니까 태극무늬 같다.
태극기의 달라론 어저께 고요.
태극기에서 <laughs> 그건 무슨 노래야? <laughs>
<laughs> 그게?
그건 까치까치 설날은 그거 아니야?
아, 그런가?
<laughs>
같이 같이 돌아.
태극기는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 이거잖아.
그걸로 따뜻도 된가?
<laughs> 수아가 합쳐서 세트로 만들었네.
응.
설라라고? <laughs>
이제 섞어볼까, 빨대로? 섞어볼래. 그럼 이상이죠?
섞어보고 싶어?
응.
그럼 우리 섞기 전에 먼저 지금 이렇게 수아의 마음을 사진으로 찍어준 다음에 섞는 건 어때?
네.
섞이면 마음이 다 이렇게 섞여버리잖아. 섞이기 전에 사진으로 먼저 찍어주자.
대박 많이 받으세요.
잠깐만. 이 중에서 어디를 찍어볼까?
슬픔 조금 남았다.
슬픔 남은 데 한번 올려볼까? 무서움이랑 종이를 슉 한 다음에
우와.
톡톡톡톡. 너무 안으로 넣으면은 이게 잘 안 찍힌대. 그래서 싹 뒤집어서 짜잔! 우와, 수아의 마음 사진이 나왔어요.
모땅모땅 나는 사진.
자, 이제 수아도 한번 찍어봐. 좋아. 자, 이렇게 수아의 마음 사진을 찍었어. 어때? 수아의 마음 사진을 보니까 수아의 마음은 어떤 것 같아?
행복함 아니고, 나무도 아니고,
<laughs>
무서움도 아니고, 슬픔도 아니고, 그냥 행복한데.
수아가 마음대로.
이거 섞어볼까요?
그래?
섞어볼래.
섞으면 행복함이 나타나나 어디 한번 보자.
행복함을 더 많이 할 되겠어.
좋아, 잠깐만 기다려봐. 엄마가 섞을 거 가지고 올게.
주물주물 너의 마음을 지금 만지고 있는 거야. 수아의 감정들을. 어때? 감정은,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눈에 보이게 만들어준 거야. 이렇게 잡힌다. 짜잔, 수아 이거 봐.
이것 좀 봐.
우와, 어떤 색을 발견해볼까? 밑에도 뭐가 많이 있어.
저는 우유 발견했다.
<laughs> 우유 발견했어? <laughs>
나 파란색 발견했어.
파란색은 뭐였지?
어때? 그때 스푼인가?
헉, 그랬나? 나는 무슨 색을 발견할까?
보라색!
보라색, 오, 무서워.
<laughs> 무서워!
무서워. 이번엔 우리 감정 발견놀이. 엄마는 봐봐. 여기 노란색하고 보라색하고 주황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어.
난 다 발견했지도.
오, 진짜 많이 발견했다.
<laughs> 깔깔깔깔.
우와. 수아야, 마음을 만지니까 어때, 느낌이?
뭔가 잡아내는 건가?
<laughs> 뭔가 잡아내는 것 같아?
엄마도요? 뭔가 잡아내는 것 같아.
신기해. 정말 신기해. 이거 봐.
우와, 이거 파려다.
우와.
인디언 같아, 인디언.
마음을 잡았습니다.
이거 인디언 아니야, 인디언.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인디언이다.
아. 으아! 무서워.
<laughs>
진짜 징그러워.
징그러워?
핑.
아닌데.
핑크색, 핑크색.
나는 안 징그러운데? 이거 약간 무지개 같지 않아? 엄마 손? 여기. 요 손가락.
나도 무지개.
우와, 수아 마음은 무지개 빛깔이네. 이야, 이야, 만났다. 아, 우와, 우리 같이 만나보자. 칙칙칙, 미끈미끈하지? 어때? 미끈미끈?
어때?
우와, 좋았어.
난 두 손으로 발견할지 엄청 많이 발견할 거야.
오, 진짜 좋아. 이제 우리 이렇게 마음으로 신나게 놀았으니까 이제 우리의 이 마음도 잘 보내주자. 어때?
그다음 수아 한 번 또 내 할 거예요.
그래? 이제 물감들이 다 섞여서?
이제 마지막으로 찾기 놀이만 하면 되지?
그래?
안녕. 다음에 또 놀자.